트럼프의 광폭 행보, 자고 일어나니 우리 집이 미국 땅. 1인당 1억 5천만 원을 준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전 세계 지도가 새로 그려질 판입니다. 베네수엘라 독재자 마두로를 전격 체포해 미국으로 끌고 간 트럼프 대통령. 이제 세계 1위 석유 매장지는 사실상 미국 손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트럼프의 다음 타겟은 바로 북극의 거대한 섬 그린란드입니다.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그린란드 주민 약 5만 7천 명에게 1인당 10만 달러, 우리 돈 약 1억 5천만 원을 직접 지급해서 미국 편입을 유도하는 파격적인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돈으로 안 되면 힘으로 하겠다며 군사력 동원까지 언급한 상황. 석유를 넘어 북극의 희토류와 군사 요충지까지 싹쓸이하겠다는 부동산 재벌다운 광폭 행보입니다. 일국의 대통령을 잡아오고 남의 나라 땅을 돈으로 사겠다는 트럼프의 야망. 과연 그는 세기의 천재일까요? 아니면 무자비한 정복자일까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1억 5천만 원을 받고 미국 시민이 되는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